이제 안 하고 있는데요.
너무 행복한 하루였어. 고마워.
안녕하세요. 머- 머리도 풀어. 아니 누나라고 부르지 말고 그냥 부키를 평소처럼 해. 그냥 평소대로 여우신이라고 불러.
오셨음 누님.
어? 가면 지금 이 몸을 지금 어? 여신을 놀려? 아 누나라 하지 말라고 진짜로 제발.
부키야, 이제 컨텐츠.
그럼 야. 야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
그럼 언니?
메롱. 하하하하하. 가사가 뭐예요? 아니 그 뒤에는 나, 나 나리야 그것도 내가 그때 만들었던 거잖아. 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자기야, 나리야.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하하하하하하.